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시월 일일, 이제 시월이 됐어요. 아침에 나와가지고 배추밭에 칼슘제를 엽면 시비하고 있습니다. 어, 관주를 하고 싶은데 비가 계속 와요. 그냥 뭐 심심하면은 훅 내리고 훅 내리고 그래가지고 저기 논에 보면 논에 물이 이렇게 고여 있을 정도로. 그래서 어, 관주를 못 하겠어요. 이게 음, 뿌리가 더 약해지고 무름병 더 번질까봐. 지금 이 배추를 보면은 이렇게 이게 이제 무름병으로 하나가 이렇게 완전히 고꾸라졌죠. 그래서 이런 게 나와요 지금. 그래서 칼슘제를 줘야 되는데 관주를 하면은 더 해가 갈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분무기로다가 잎에 뿌려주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비가 이제 그만 올 것 같죠. 일기예보 보면은 앞으로 한 이 주 동안은 비 온다는 얘기가 없는데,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좀 밭도 좀 마르고 그러면 배추가 더 단단하게 잘 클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뭐 이렇게 요런 거 하고 또 제대로 못 크는 게 있어요. 이파리가 막 오그러들고 그러는 거, 그런 거는 미리 좀 이제 따가지고 겉절이를 좀 담그려고 그래요. 버리기 아깝고. 그래서 이제 배추통이 차기 시작했잖아요. 어, 방제는 뭐 살충제 방제는 이제 다 하시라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고, 이 칼슘제를 줘야지 배추가 고소하고 맛있어집니다. 아, 달고 맛있다고 그래야 되나요? 달고 맛있어요. 그래서 그런 배추로 김장을 하면은 아우, 겨우 내내 그냥 행복하죠. 김치가 맛있어서. 그래서 저기 아무 맛없는 그 뻣뻣한 배추로 담근 김치하고 그 정말 그 달고 아삭한 그 배추로 담근 김치, 그 맛의 차이를 아, 한번 보셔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은 칼슘제를 어, 뿌리지 말라고 그래도 뿌리게 돼 있어요. 어, 배추통이 이제 하루가 다르게 차오르고 있습니다. 살충제 방지 하셨으면은 칼슘제도 빼먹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어떻게 엽면 시비를 하든 관주를 하든 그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냥 별거 없어요. 이런 식으로 위에서 쭉 이파리에 묻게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